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다 하시고 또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어머니라 하신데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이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룬 줄 아시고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 가라사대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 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 포도주를 먹음은 해용을 웃을 채 메어 예수에 배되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이 날은 예비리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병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한 군병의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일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여지 아니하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는지라 아리마 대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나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은이하더니 일후에 빌라도 떠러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고함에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 예수께 밤에 나왔던 이고대모도 물약과 치명 섞은 것을 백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혀신 고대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달은 유대인의 예비일오또 무덤이 가까운 으로 예수를 거기에 두니라 20장 안식 후 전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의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이 주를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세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아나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프리오 세마폰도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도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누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누이지 않고 딴 곳에 객혀있더라. 그때야 무덤에 먼저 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저희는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히려 무덤 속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에 누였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가로되 여자여자여 오느냐? 가로되 사람이 내 줄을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하이니이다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의 서신 것을 보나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가로되 여자여 어자여 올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 측인 줄로 알고 가로되 주여 당신 옮겨갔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나 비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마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신대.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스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가라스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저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네 가라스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뉘네 주든지 사면 사해질 것이요 뉘네 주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뒤도모라는 도마는 예수셨을 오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로 대 우리가 주를 보아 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게 노라 하니라. 여들을 지나서 제자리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갈았을 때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실 때내 손가락을 이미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그러되 나이 주시며 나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갈을때 너는 나를 본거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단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21장 그 예수께서 디베리아 바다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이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뒤둥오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사람 나다네엘과 세베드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며 저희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러실 때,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갈았을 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하신데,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수 없더라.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라 하는 말을 듣고 고도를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산거가 불과 한 5시간쯤 뜸으로 작은 배를 타고 고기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 보니 숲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가르 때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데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 올리니 가득히 찬큰 고기가 일백쉰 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가르 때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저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저희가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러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로대 주여 그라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하시나이다 가라스대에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두 번째 가르 때, 요한의 아들 시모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가르대 주여, 그러하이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하시나이다." 가라스대내 양을 치라 하시고세 번째 가르대, 요한의 아들 시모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시냐 하시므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르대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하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르때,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지시로 내게 이뤄놓으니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느니 남이 내게 띠띠고 원치 않냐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키심이로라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러실 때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도익혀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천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여 주를 파는 자가 누구니까 묻던 자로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쭤오되 주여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었나이까. 예수께서 가랏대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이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는 죽지 아니겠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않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내게 무슨 상관이냐 하신 것이니라. 이를 증거하고 이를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인 줄 아노라 예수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은 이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